아, 요 옆에로 또 점프가 되는구나, 이렇게. 아니, 뭐 아무것도 아니었잖아. 아, 진공 상태가 되면, 그리고 저기, 그건, 아, 알았어. 너무 어렵게 생각했어. 아, 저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저기서 괜히 헤맸네. 되게 멍청이같이. 어, 그냥 가면 되는 거였어요. 그리고 쟤를 조심해야 되는 게 진공 상태가 되면 그건가 봐요. 어, 무조건 처음부터 시작하나 봐요. 그래서 멀리 떨어졌다가 와야 되네. 얘네들 안, 너네 안 잡어. 저리 가. 조물액이 필요 없다. 아이, 뭐야 이거 진짜. 사실 얘는 잡을 필요도 없는 거예요. 저 아무것도 아닌데 저거. 저거 맞고 쟤한테 끌려가면 진공 상태가 되는 것 같아요. 쟤한테 잡혀가면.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도 길이 있네. 이 퍼즐도 아니었어. 갑시다. 아이, 뭐야 이거. <laughs> 좋아요. 이거 뭐야, 여기는 없네.
하이야! 허이짜! 상자에서 좋은 건 안 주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가드너의 부적? 뭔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를 또 한번 장착해줘야죠. 이 장착이 또 들어온 게 여기에 가서만 장착이 돼요. Yes. 가드너의 부적을 어디다 쓰는지는 모르겠어요. 아, 맞다. 저게 설명 볼 수 있다 그랬는데 L인가? 그거를 누르면 진공 마법을 무력화시킨다고? 아, 좋은 거야? 그 아까 그 진공 걸리면 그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그 처음으로 가잖아요. 그거를 무력화시키나봐요. 어, 이게 최고의 콤보인 것 같아, 지금. 지금 제가 쓸 수 있는 최고의 콤보. 자, 이번엔 또 뭐냐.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이제부터 또 퍼즐인가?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린다. 여기까지 온 걸 보니 참 명이 길구나. 하하. 저 문을 통과하려면 이 도전을 이겨내야 한다. 어디 해보시지. 뭐야, 엄청 좁은 데서, 아, 진짜를 찾으라고? 어, 진짜 뭐 그냥 때리다 보니까 진짠가 봐요. 뭐가 진짜인지 어떻게 알아?
가디언의 목소리가 들린다. 제법인데 좋다. 문을 통과해라. <clears throat> 뭐가 진짠지 모르고 막 때리다 보니까 됐어요. 아, 이렇게 해서 또 대륙 하나를 또 해방을 시키네요. 이건 또 어디야? 저렇게 봐서는 아무것도 모르겠다, 진짜. 저기 뭐야, 그 지도상에 나타나 줘야지 어딘지 좀 알지. 그리고 저 가디언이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인지 그것도 되게 궁금하네요. <clears throat> 아프리카야? 네 번째가 여기였죠? 탑 사.
뭐 이번엔 바로 나오네. 여기까지 오다니 대단하구나, 꼬맹아. 이렇게 말하고 그 형체는 사라졌다. 뭐야. 빨리 사라져, 그러면. 어, 이번에는 외줄타기야? 레벨업. 아, 레벨업은 진짜 잘해. <clears throat> 힌트. 너의 용기를 보여라. 지금부터는 대담하게 기회를 만들어라. 용기, 이번에 힌트는 용기래요. 대담하게 기회를 만들으래요. 항상 오른쪽 밑에 힌트가 있네. 여태까지는. 너의 용기. 저의 용기가 뭘까요? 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같은, 아, 맞네. 저도 지금 같은 생각을 해서 절로 떨어졌는데, 그나마 좀 쉬운 힌트네, 이거는. <laughs> 이 던지면 뭐야. 어차피 나한테 이제 진공마법은 통하지 않는다고. 또 떨어지는 거야? 계속 떨어져? 떨어져 보죠. 오른쪽 밑으로 떨어졌어요. 저거 뭐 안 잡아도 되니까.
이 돈이 필요한가, 이거? 하긴 뭐 나중에 또 막 상점 같은 거를 이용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요. 예, 일단 저거를 뭐야, 탑을 다섯 개를 다 봉인을 풀면 그때부터 이제 막 마을 사람들 나타나면서 시작하는 것 같아요. 상자, 좋은 거? 크리스탈 실. 아이템은 한 번에, 한 번에 하나밖에 못 착용하더라고요. 아이템. 이거는 뭔가? 설명을 또 한번 보죠. 크리스탈, 설명이 그냥 크리스탈로 만들어진 실이래. 실이래. 뭐 어딘가 쓰는 데가 있겠죠? 매직 바위. 어, 여기는 문이구나. 가운데에서 뭘 해야 되네요. 안녕하세요, 닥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닥스님, 이거 게임이 좀 이상한데? 어, 게, 게임이 상당히 실망스러웠어요. 지금까지. 아, 그렇죠. 잘 수 있지. 그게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 게임이 좀 이상하다니까요. 아니, 퍼즐이 너무 그지 같아요. 이거 악마성 퍼즐이랑 그런 게 아니야. 아, 점프예요? 퍼즐이 진짜 어이가 없어. 아, 뭐 맞아도 되니까 맞죠. 예, 뭐 나중에 안 맞아야 되면 안 맞을게요. 어, 뭐야, 왜 계속 떨어져? 한, 한 번 떨어지면 계속 떨어지나? 사요, 사. 탑 사예요. 어, 막 하다가 지금 엄청 헤맸어요.
아니, 저는 이게 뭐, 막, 뭐 밀고 막 이러는 거를 상상을 못했어. 아크. 너를 위해 멋진 쇼를 준비해두었다. 즐거운 시간이다. 뭐야? 뭐가 즐거운 시간이야. 춤추는 허보를 소개하마. 자, 즐겨라. 저 꼬리 자르는 건가? 아. <laughs> 뭐야. 어, 이거 진짜, 아우, 그지 같아. 패턴이 있나, 패턴? 저거를 못 잡으면 다시 달고 나오는구나. 잡아야 돼. 스트라이크가 뭐예요? 기술을 몰라서. 전 뭐야? 왜 저기서 와리가리 치고 있어? 죽을라고. 스트라이크는 그냥 치는 거잖아요. 아, 더럽게 빨라. 그냥 가만히 있으면 나한테 오니까 이렇게 때리면 되는구나. 어, 괜히 바보같이 움직였네. 어차피 나한테 오는데. 마지막 한, 하나는. 아, 레이무의 팬티님 오셨는데 인사를 못 드렸네. 죄송하다. 죄송합니다. 뭐야, 왜 아, 오늘은 꽤 재미있었다. 열어줘, 이제.
어, 안녕하세요. 레이무의 팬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이번에는 저요? 아니요. 오늘 조금 늦게 네 시 반에 시작했어요. 세 시간 했어요. 세 시간. 아, 초반에 엄청 헤맸어요. 그 뭐, 뭐, 파란 문에다가 항아리 던지는 거 막 이런 거. 뭔지를 도저히 모르겠어. 그래가지고 막 공략 좀 봤어요. 몇 번? 두 번 정도? 문, 막 파란 문이 계속 안 열리고 막 <clears throat> 마을을 막 몇 바퀴를 돌았는데도 진행이 안 되는 거야. 없어요, 없어요. 네. 오늘 방에 오셨던 분들 중에 천지창조 해보신 분은 없었어요. 그 막 계속 막 엄청 헤맸어. 막 거기랑 아까 그거 뭐야, 뭐 빨간 거, 뭐 이마에 빨간 점 붙은 애 미는 거 막 이런 거. 아, 막 환장하는 줄 알았어. 막 계속 돌아도 막 뭔지 몰라가지고. 그것 때문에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죠. 아, 그래요? 그니까 여태까지 없었어요. 여태까지. 지금, 어, 지금 오시기 전에. 아, 차라리 이제 북부 아메리카가 소생되었다. 어, 제가 뭐 차라리 뭐 좀 진짜로 막 좀 그런 거면 하겠는데, 저 막 그 악마성 퍼즐 같은 거 잘 풀, 잘 풀었잖아요. 그 캐슬베니아 같은 거. 그런 퍼즐 할 때는 뭐 그런 거 상관없는데, 이거는 뭐 힌트가 힌트 같지도 않아가지고. 퍼즐 하면서 이렇게 헤맨 것도 처음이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랑 제가 생각했던 그런 식이 아니었어. 여긴가? 타보? 얼어붙었다. 뭐야. 얼어붙었다 그러고 내쫓아버리네. 그거 안 얼어붙는 거를 해야 되네. 뭐지? 안 얼어붙는 크리스탈 실? 이거를 얻었거든요? 이거.
이거 아니면 반지. 반지 뭐, 파, 그 불의 반지인가 뭐 그거 끼고 와야지. 얼어붙었다. <laughs> 그지 같네.